오늘까지 마감인 일들이 있어가지고 회사에서 그래서 아까 저녁을 먹고 한 일곱 시 반쯤에 퇴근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설거지하고 집 청소 조금 해놓고 그러고서는 제가 나가서 운동을 좀 하고 왔는데, 근데 제가 요즘에 시간이 되게 많이 부족하다는 걸 엄청 많이 느끼면서 지내고 있는데, 제가 회사 일도 하고 그리고 제 개인 프리랜스 일도 하고 이제 그 외에도 하는 일들이 있다 보니까 사실 근데 그 회사 일이랑 프리랜스 일만 해, 하더라도 요즘에 이제 좀 많이 시간적으로 벅참을 느끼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안 좋은 점이 일하는 시간이랑 쉬는 시간의 경계가 자꾸 너무 사라져서 그냥 집에서 막 유튜브, 티비로 막 유튜브를 보고 막 있다가도 그냥 갑자기 해야 될 일을 생각하면 또 막 스트레스 받으면서 막 다시 하고, 그러니까 쉬어도 쉬는 느낌이 하나도 들지 않는 경계가 조금 계속 없어진다는 느낌이 들어서 제 일주일 단위로 제가 시간을 좀 정해놓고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어, 회사 끝나고 나서 집에 와서 어떤 요일에는 어떤 일을 할 건지 그런 거를 좀 정해놔야 그 틀 안에서 제가 일을 하고 그 틀 안에서 쉴 수 있는 시간도 조금 정리를 해놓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완전 대충 짠 계획이지만 이 정도 따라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씻고 쉬다가 자겠습니다. 가 아니라 일해야 돼요. 퇴근합니다.
네, 김예린.
네, 서동식.
예.
어, 서동식 씨 먼저 하세요. 알겠죠?
네. 그러면 내가 찍으면서
아, 이제 안 알려줘요. 알아서 하세요.
전하인. 네, 주영. 네, 선영. 네, 쌤. 네, 재현.
네, 이진호.
네, 전하영.
서브,
네, 재현.
네, 최선영.
네, 송찬이. 네, 이혜리. 네, 송찬이. 네, 최선영. 네, 소라인. 네, 이재영. 네, 제이피. 네.
출석부, 출석부.
내가 할게요. 쌤.
복손.
자, 우리 자 이제 기도를 해보자. 다음은 누구 만나야 하나? 전민정.
전민정이다. 아, 아니, 이거 어디서 찍었냐면 그 소리는 학교 로비.
우리는 계획하지 않아.
산타들이 사준.
하고 또 마침내.
자, 우리의 세 번째 만남의 주인공 전민정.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딱 스냅해가지고 루돌프.
여기 산타.
저는 지금 퇴근을 하는데 아예 퇴근은 아니고 일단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좀 약간 되게 유동적이어가지고 지금 제가 오늘 여태까지 들어온 일은 다 끝내놓고 이제 다른 팀에서 제가 한 거를 체크해주는 그 시간을 저는 이제 집에 가는 시간으로 쓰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 시간에 집에 가서 또 이제 오후에 일이 들어와 있으면 조금 더 하고 퇴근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난주에는 막 눈 오고 그랬었는데 오늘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 아, 일단 집으로 갑시다.
집에 돌아오는 길에 일이 들어와서 이 일을 먼저 다 끝내놓고 잠깐 마트를 갔다 오려고 합니다. 저는 일단 일을 다 마쳤는데 이제 조금만 있다가 나가서 마트 가서 장 보고 저녁을 먹을 거예요. 제가 집을 조금 다시 겨울 느낌이 나도록 바꿔놨거든요. 이렇게 러그를 다시 깔아놓았어요. 겨울에는 집이 추워지니까 제가 또 손발이 좀 차가지고 러그를 깔아놨고 지금 바깥이 너무 예쁘네요. 아무튼 집은, 거실은 이렇게 변했고 그리고 방도 좀 바꿨는데 이 침대를 위치를 조금 돌려봤어요. 그리고 여기 옆으로 책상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너무 건조해서 가습기를 이제 틀어놓고 자고 있어요. 나갔다 온 김에 러그를 하나 사왔어요. 잘 어울리죠? 훨씬 뭔가 방이 따뜻해 보이는 것 같아요.
Dear my world, 그저 함께였던 것만으로도 눈부시게.